맛있냐? 왜 이걸 핥아 먹지? 깨물어서 안 먹고.
I sit on a rock and I wonder dearly, why won't the roses stay in bloom? Why must the sparrow learn to fly so soon? Well, I
오늘 하루 종일 집에 있을 거거든요. 집에서 영화도 보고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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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화도 보고 게임도 하고 이번 주중에 너무 피곤해가지고 집에서 좀 힐링하는 시간을 가져보려 합니다. 짜잔! 제가 이 거실장을 샀거든요. 오늘 좀 전에 배송이 와가지고 이 거실장 안에 저기 닌텐도 슈퍼 패미콤이랑 여기 playstation이랑 TV를 설치했습니다. 완벽해, 완벽해. 여기는 보리가 몇 번 실수를 했어도 제가 버릴 수 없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이게 푹신하고 밑에 바닥에 깔아서 편하게 앉아있기도 좋고 해가지고 깨끗하게 세척을 해가지고 사용하고 있는 엄청 큰 방석이랑 완벽한 조합인 것 같아요. 너무 마음에 들어요. 저는 오늘 이 journey라는 게임을 할 거예요. 너무 기대돼서 막 저녁에나 막 이럴 때 할 수 있잖아요. 참고 기다렸거든요. 온전히 집중할 수 있을 시기를 기다렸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인 것 같습니다. 와! 흐흐흐흐. 너무 예쁘면 어떡하지? 오, 아름다워. 오, 오, 이거 이렇게 움직이니까 우와. 우와. 우와.
journey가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저 지금 인스타에 올려서 자랑 좀 해야겠어요. <laughs> 아, 너무 예뻐. 어떻게 이렇게 만들었지? 너무 예쁘죠? 됐다! 일단 나초를 담고 소스는 여기 귀여운 그릇에 담을 거예요. 아휴, 아, 됐다. 살사 소스를 맛있구만.
이걸 뜯어보려고 해요. 이게 뭐냐면 <laughs> magazine비거든요. 제가 magazine비를 정기 배송 있잖아요. 정기 구독? 정기 구독 하다가
그게 이제 끝나가지고 근데 매달 이렇게 magazine비가 나올 때마다 사지를 못했어요. 까먹기도 하고. 근데 제가 이 책을 너무 좋아하기도 하고 이 잡지를. 그리고 그동안 제가 좋아하는 브랜드들을 또 많이 얘기를 하셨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사봤습니다.
아크네 magazine비도 아직 안 뜯었거든요. 이거 찍으면서 같이 뜯고 싶어가지고 총 8권을 샀고요. 8권. 여기 보시면 이거는
하겐다즈, 이거는 펜톤, 이거는 에이스 호텔, 그리고 미슐랭 가이드, 그리고 발뮤다, 포틀랜드, 그리고 모노클, 아크네 스튜디오.
이렇게 샀고, 포틀랜드는 제가 미국 여행을 LA랑 뉴욕 이렇게 갔다 왔는데 만약에 또 가게 된다면 그 다음에 가고 싶은 도시는 포틀랜드예요. 제일 먼저 뜯어보고 싶은 것은 아크네. 저번 영상에서 한번 이거 magazine비에 관해서 얘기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도 그랬던 것처럼 이렇게 이 브랜드 제품을 사용하는 사람들의 인터뷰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디자인 회사 CEO 분 인터뷰도 있고, 그리고 패션 스타일리스트, 퍼포먼스 아티스트, 패션 디자이너, 기자 이런 분들 인터뷰를 읽으면 되게 그 사람이 가지는 가치관이나 좋아하는 브랜드나 물건을 살 때 어떤 부분을 중요시하면서 거기에 중점을 두고 사는지, 생활할 때 자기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부분은 뭔지 이런 게 나와 있거든요. 그런 거 읽는 재미가 되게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어떤 한 브랜드에 대해서 이렇게 책 한 권 나올 만큼 자세하게 알지 못하잖아요. 그런 거 보기에도 더 편하고 재밌고 그런 것 같아요. 그리고 모노클. 모노클은 또 영어로 출판이 되기 때문에 100% 이해하지 못하지만 다음은 발뮤다. 발뮤다는 그 토스트기 있잖아요. 죽은 빵도 살린다는 토스트기. 그 토스트기 때문에 좀 아는 분들이 많으실 것 같은데. 그리고 이건 미슐린 가이드. 오, 좋다 좋다.
당연히 그렇겠지만 여기 미슐랭 가이드에서 선정된 레스토랑이나 식당들도 소개를 해주고 있네요. 여행 갈 때 되게 도움될 것 같아요. 제가 좋아하는 그릇들, 그리고 셰프에 관한 얘기도 있고, 이 미쉐린 가이드가 어떻게 생겼는지, 어떤 기준으로 이 식당들을 선정하는지에 대한 것도 나와 있고, 미쉐린 이거 캐릭터의 변천사도 나와 있네요. 에이스 호텔은 제가 뉴욕에서도 가서 로비에서 미니 사이즈 콜라를 마셨던, 그리고 친구랑 옛날에 만들어진 포토부스에서 나오는 흑백 사진도 찍었던 곳입니다. 재밌겠다. 에이스 호텔은 전 세계에 4군데밖에 없거든요. 뉴욕이랑 뉴욕, 그리고 포틀랜드. 그래서 제가 포틀랜드 가면 에이스 호텔에 한번 묵어보는 게 제 wishlist 중에 하나예요. 그리고 로스앤젤레스, 그리고 런던.
Why won't the roses stay in bloom?
팬톤.
Why must the
이런 거 되게 좋네요. 팬톤 컬러 색상 번호가 있잖아요. 그거를 인쇄했을 때 이런 색이 나온대요. 저 이런 연두색도 되게 좋아해요.
I could fly over hills and valleys. I'd sparrow from his fall.
하겐다즈? 하겐다즈 싫어하는 사람 있나요?
I would have fame, but I'd stay the same if I were the hero for a day.
안 먹어도 배가 부른 그런 느낌이에요. 야! 한 권씩 읽을 생각하니까 너무 기대돼요. 이거는 일단 책장에 꽂아 놓을게요.